헬스 쿠킹 쇠주부입니다. 우리 채널의 장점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칼로리를 측정하고 전문적이진 않지만 쉽게 만드는 평균 시청 시간이 1분을 넘지 않아 자기 PR을 빠르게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들 혹시 피자 좋아하세요? 저는 피자 진짜 좋아해요. 저 뭐 대형마트 피자, 뭐 프랜차이즈 피자, 레스토랑 피자 뭐 이런 거 안 가리거든요. 뭐 어깨 피자, 가슴 피자, 벤치프레스, 허리 피자, 데드리프트, 무릎 피자, 스쿼트. 오늘은 여러분들과 한번 피자를 만들어 볼 건데, 피자 하면 아무래도 되게 고지방이고 살찔 것 같고 몸에 안 좋고 그러잖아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과 만들어 볼 피자는 고단백이면서 비교적 지방이 적은 그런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우선 양파를 썰어줄게요. 양파 많이 안 들어가요. 이 정도? 이게 4분의 1개거든요. 근데 이거 양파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썰어줄게요. 보내고 다음으로 파프리카도 썰어줄게요. 파프리카 이만큼만? 근데 이거 없어도 돼요. 이거 그냥 색감 때문에 쓰는 거지 이거 없어도 돼요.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싹 썰어줄게요. 이 친구들을 접시에 옮겨줄게요. 자, 이번엔 피자의 도우를 준비해 볼 건데요. 도우 하면 뭐가 필요할까요? 맞아요. 바로 닭가슴살이죠. 닭가슴살을 다져줄게요. 이거 아시죠? 썰기 좋은 만큼만 해동하면 돼요. 저는 냉동 닭가슴살을 쓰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1분 돌려주고 이렇게 완전히 덜 녹은 상태인 닭가슴살을 이용합니다. 왜? 썰기 편하니까. 이 친구가 이제 도우가 돼야 되기 때문에 다져줄 겁니다. 제 영상에 함닭 스테이크 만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도 한번 다지거든요. 뭐 그거 보라는 건 아니에요. 그냥 그런 게 있다고요. 좀 재밌던데. 맛있더라. 이제 다져줄게요. 칼이 하나밖에 없다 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계속 다져주면 돼요. 그냥. 이 정도 다져졌으면 그냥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은 편하게 돼요. 편하게. 근데 이제 칼이 좀 몇 개 있다 그러면 이제 두 개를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쉽죠? 어?
헬스장에 갔지 벤치가 보였지. 거기에 누웠지 숄더 패킹하고 벤치 벤치 프레스. 얘네가 도우가 돼야 되기 때문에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얘네가 이렇게 따로따로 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다져주실 수 있을 만큼 다져주시면 돼요. 이게 확실히 나는 한 손으로 하는 게 편하다. 근데 칼 드시면은 항상 다치지 않으셔야 되니까 다치면 안 돼요. 다치면 운동 못 하잖아요. 운동 못 하면 바로 근손실. 그러니까 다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이 정도 되면 이제 다 다진 거거든요. 이 정도 되면은 그릇에 옮겨줄게요. 여기에 마늘을 이만큼? 마늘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버무려 줄게요. 저는 닭가슴살 냄새가 조금 싫어가지고 마늘이나 이런 걸 넣었는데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이거 없어도 나름 괜찮아요. 토마토 소스 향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닭 냄새가 많이 나진 않더라고요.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잘 버무려 주시면 도우 준비는 완료입니다. 자, 후라이팬에 불 켜주고요. 닭가슴살 다진 거 이 친구를 펴줄게요. 이 친구가 도우가 돼야 되기 때문에 도우 같은 모양으로 좀 동그랗게 펴줘야 돼요. 최대한 평평하게. 저는 이제 동그란 도우 피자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데, 난 세모난 거 먹고 싶다, 뭐 네모난 거 먹고 싶다 하시면 됩니다. 별 만들고 싶다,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뭐 다 돼요, 다 돼요. 칠각형이 있나? 평평하게 만들어졌으면은 불 낮출게요. 중불. 그리고 기름이 들어가는데 기름은 티스푼으로 딱 1티스푼 이것만 쓸게요. 기름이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닭가슴살이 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을 상당히 약하게 쓰는 겁니다. 타면 안 되니까. 근데 또 칼로리는 높으면 안 되니까 기름 적게 쓰고. 아시겠죠? 골고루 뿌려줘야 돼요. 그리고 살짝 들어가지고 잘 들어갈 수 있게 골고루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기름이 잘 퍼질 수 있게. 그리고 후추를 살짝 뿌려줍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지나면은 뒤집어 줄게요. 뒤집을 때 내가 이제 좀 부침개 좀 뒤집어 봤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렇게 팍 해서 하시면 되고, 아니신 분들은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싹 뒤집으면 되는데 전 또 전문가니까 이렇게 해서 뒷부분도 마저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닭가슴살을 완전히 다 익혀줄 거예요. 완전히. 그래야 돼요. 여러분 건강해야 되니까. 건강해야 헬스장을 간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다? 그럼 이제 한 번 더 뒤집어 줄게요. 이제 이 정도 익었으면은 굳이 이렇게 아까 안 던져도 잘 돼요. 그죠? 색깔 맛있겠다. 마저 익혀주도록 할게요. 다 익혀야 됩니다. 자, 이제 마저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거의 다 익었거든요. 마저 익혀줍니다. 자, 이제 다 뒤집어 보시면은 색깔들이 다 익었죠? 이제 불을 끄고, 오늘은 에어라이기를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게 에어라이기가 집에 없으신 분들은 에어라이기가 아니더라도 프라이팬에 올려놓은 상태로 지금부터 하는 걸 그냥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있으시면은 사용을 하는 게 좋고, 없으시면은 그냥 후라이팬에 올려놓은 상태로 나머지 과정 따라 하시면 돼요. 맛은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생김새 이런 게 약간 조금 차이가 나지 뭐 맛은 뭐 비슷합니다. 이제 여기에 피자 만드는 거랑 똑같이 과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일반 시판용 토마토 소스거든요. 이거를 2큰술 넣어줄게요. 얘네를 위에 골고루 평평하게 펴줍니다. 닭가슴살이 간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게 조금 많이 들어간다 해도 괜찮아요. 싹 뿌려주고, 아까 썰어놨던 양파를 뿌려줍니다. 근데 아까 썰어놨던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는 안 쓸 것 같아요. 아까 썰어놨던 거의 절반만큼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뭔 맛인지 모르는 파프리카. 이게 좀 있어야 피자 같잖아요. 하지만 혼자 먹을 땐 안 먹어요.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모짜렐라 치즈는 50g만 쓸 겁니다. 얘네를 골고루 뿌려줘요. 에어라이기가 오븐이랑 비슷한 효과를 내는 거거든요. 사실은 뭐 똑같죠. 조그마한 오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집에 오븐이 있으신 분들은 오븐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오븐도 없고 에어라이기도 없다 하시면은 이 과정을 그냥 후라이팬에 올려놓은 상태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즈가 올라가면은 에어프라이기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만약에 후라이팬이신 분들은 이제 이 상태로 놓고 후라이팬 뚜껑을 딱 닫은 상태로 약불로, 아주 약한 불로 치즈가 녹을 때까지 그냥 그대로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에어프라이기에 넣도록 할게요. 이제 이 친구를 에어프라이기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에어프라이기에 넣는데 저는 온도를 200도로 일단 설정을 해놨거든요. 근데 온도랑 시간은 딱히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이걸 바로바로 꺼내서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저는 그냥 200도에 맞춰놓고 시간은 대략 한 10분? 근데 어차피 확인하면서 제가 볼 거기 때문에 굳이 뭐 큰 영향은 없습니다. 어차피 닭가슴살도 다 익었고 이제 그냥 치즈만 약간 노릇노릇해지면 되는 거니까 시간이나 온도는 뭐 딱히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0도에서 한 8분 정도가 지났거든요. 이제 꺼내보면은 싹 잘 익었죠? 이제 여기서 완성이에요. 이 정도면. 이거면. 원래 한국인은 땡 하는 소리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아시죠? 이제 이 친구를 옮겨가지고 그릇에 싹 옮겨주면 예쁘죠? 완성입니다. 먹으러 가시죠. 색깔 한번 보세요. 괜찮죠? 예, 그래도 나름 지방이 상대적으로 적어가지고 드시기에 부담이 크게 되진 않을 거예요. 싹 썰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잘라가지고. 뭐 이게 실패하기가 되게 힘든 조합 아니겠습니까? 맛은 진짜 맛있네요. 밑에 도우 역할을 하는 닭가슴살이 뭔가 원래 우리가 자주 먹던 그런 닭가슴살의 느낌이 아니라 고기 파이 같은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이게 진짜 먹을만합니다. 괜찮아요. 근데 아무래도 치즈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저지방의 음식은 아니에요. 탄단지를 측정을 해서 드시는 분들인데 오늘 지방을 조금 더 먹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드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렇지 않더라도 이게 비교적 저지방이지 막 고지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은 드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맛이 진짜 괜찮거든요. 와, 이거 해드리고 싶네. 재료 없으신 분들 와요. 제가 해드릴게. 여기가 서울시 치즈랑 같이 싹. 맛있어.
치즈 늘어나는 거 보세요. 오늘은 역시 닭가슴살을 사용하여 에어프라이기를 활용한 피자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진짜 맛이 괜찮아요. 한 번씩 해보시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비교적 저지방이 닭가슴살이 들어갔으니 역시 고단백이겠죠? 그러니까 진짜 괜찮고, 에어프라이기를 활용하면 사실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면 한번 활용해서 맛있는 걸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쇠주부였습니다.